백성이 목이 말라 물을 찾으매 그들이 모세에게 대하여 원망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하리이까? 그들이 조금 있으면 내게 돌을 던지겠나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 앞을 지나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나일강을 치던 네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 위 거기서 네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곳에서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의 목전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그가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음이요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더라.
그때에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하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아멘.
아멘.
신광야에서 만나를 공급받으며 양식의 문제를 해결받은 이스라엘은 계속 행진해서 르비딤이라는 곳에 도착해 장막을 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르비딤에서 마실 물이 없어 갈증을 느낍니다. 그러자 백성들은 또다시 모세를 원망합니다. 이 원망은 무척 심해서 모세가 보기에 백성들이 돌을 자기에게 던질 정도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다시 말해 모세를 죽여버릴 기세로 백성들이 원망하며 들고 일어난 것입니다. 이를 보면 참으로 심각한 원망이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원망을 하면서 차라리 애굽에서 나오지 않았더라면 더 좋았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지난번 신광야에서 양식이 없을 때에도 그런 소리를 했는데 지금 또다시 애굽이 더 좋았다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말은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멸시하는 말입니다. 이스라엘은 지금 고난 앞에서 하나님을 모독하고 하나님의 사역을 멸시하는 신성 모독적인 죄를 범하고 있는 것입니다. 광야를 지나는 이 이스라엘 백성을 보면 고난과 어려움이 생길 때마다 이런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백성은 고난을 당하면 이 고난이 우리의 믿음을 보이고 믿음을 키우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여기지를 않습니다. 오히려 고난을 하나님이 계시지 않거나 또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는 그런 증거로 간주해 버립니다. 아마 이들은 애굽 땅만 나오면 바로 젖과 꿀이 흐르는 그런 땅이 기다리고 있으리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뜻밖의 고난과 어려움이 닥치자 원망을 하면서 하나님마저 의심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고 해서 아무런 어려움이 생기지 않고 고난도 생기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생각은 착각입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아도 이 땅에서 큰 어려움을 당하고 심각한 고난을 겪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이상하게 여기면 안 됩니다. 오히려 당연하게 여겨야 합니다. 그러면서 그런 고난 가운데 믿음을 보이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실제로 경험해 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 가운데 믿음이 더욱 연단되어져 가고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도 고난 앞에 우리의 태도가 어떠한가 다시금 잘 점검하시기를 바랍니다. 고난 앞에서 믿음 없는 모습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는 그리고 의지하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 모두가 나아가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물로 인해서 심하게 원망하는 이 이스라엘을 벌하시지는 않습니다. 지금 우리가 출애굽기를 쭉 보고 있는데 이스라엘이 몇 차례 원망을 거듭해서 하고 있습니다. 마라의 쓴물을 만났을 때에도 원망을 했고 신광야에서 양식이 없어 주릴 때에도 원망을 했고 오늘 본문에서 르비딤에서 물이 없을 때 또다시 원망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들의 거듭된 원망, 거듭된 불경스러운 태도를 참아주십니다. 그러면서 그들의 필요를 채우십니다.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반석에서 물을 내어서 이 백성에게 물을 공급해 주십니다. 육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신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내가 산에 있는 반석이 거기서 너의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 그 반석에서 물이 나오리라는 겁니다. 모세는 실제 이렇게 해서 백성에게 물을 공급합니다. 수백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에게 공급되어지는 물이기 때문에 이 반석에서 나오는 물은 졸졸졸 흘러나오는 그런 물이 아니었을 겁니다. 콸콸 쏟아져 나와서 큰 물줄기를 형성하는 그런 물이었을 겁니다. 내리침을 당한 반석에서 목마른 이스라엘 전 민족을 살리는 생수가 터져 나온 것입니다. 신약 성경 고린도전서 십 장에 보면 바울은 이 사건을 무엇라고 설명을 하느냐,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생명수의 예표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주목해 볼 것은 오늘 본문 육 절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반석 위에 설 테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고 명령하셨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반석 위에 하나님이 서시고 모세가 반석을 내리치는 겁니다. 그러면 실제로 반석을 치면서 누구를 같이 치는 모양새가 되느냐? 하나님을 같이 치는 그런 모양새가 됩니다. 하나님이 침을 당하면서 반석에서 물이 솟아오르게 되는 겁니다. 이것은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신 그리스도로부터 생명수가 주어진다는 것을 알게 해줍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생수의 근원이 되어주십니다. 영적인 갈증으로 목말라 죽어가는 사람들은 십자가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생수를 공급받고 살아나게 되는 겁니다. 이 광야 르비딤에서 반석에서 나오는 생수가 없었더라면 이스라엘은 결코 목마름을 해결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갈증으로 다 죽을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날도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그 누구도 영적 목마름을 해결할 수 없고 영적으로 살아날 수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영적인 생수를 공급받고 살아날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께로부터 흘러나오는 생명수는 콸콸 솟아오르는 그런 생명수입니다. 부족함이 없고 넘쳐나는 생명수입니다. 이를 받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그런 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예수를 믿고 예수를 의지해서 그 생명수를 받아 누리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반석에서 물이 솟아오른 사건에 이어서 오늘 본문은 르비딤에서 일어난 또 하나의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르비딤에 장막을 치고 있는데 물 문제가 해결된 후에 아말렉 족속이 이스라엘을 공격한 것입니다. 아말렉과의 전투, 싸움이 일어났습니다. 이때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전투하는 현장에 나갑니다. 그리고 모세는 아론과 훌을 데리고 산꼭대기로 올라가서 손을 듭니다. 손을 든다라는 것은 기도한다는 그런 의미인데 아말렉과의 전쟁이 이 모세의 들어올린 손의 움직임에 따라서 좌우됩니다. 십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일 절 읽습니다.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아멘. 모세가 손을 들면 그 전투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이깁니다. 그러다가 모세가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깁니다. 지금 전투하는 현장에서는 여호수아가 손에 칼을 들고 열심히 싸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이 전쟁의 흐름은 칼을 든 여호수아의 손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향해 들고 있는 모세의 손에 달려있습니다. 우리는 이를 통해 일의 성패를 좌우하는 것이 일하는 손보다는 기도하는 손에 달려있음을 알게 됩니다. 물론 일하는 손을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분명히 칼을 들고 싸우는 그 손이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칼을 들고 열심히 싸우기만 한다고 해서 이기는 것은 결코 아니라는 겁니다. 기도의 손이 들어져야지만 진정한 승리, 참된 성공을 경험할 수가 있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모든 일, 또 우리의 모든 교회 사역에 있어서 언제나 기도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개인적으로 꾸준히 기도하는 사람들이 되기 바랍니다. 자신과 가정의 일들을 위해서, 또한 교회 사역과 이 땅에 임하는 하나님 나라의 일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셔야 됩니다. 기도하는 손이 있을 때 일하는 손, 사역하는 손이 능력을 나타내고 효력을 보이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또한 아론과 훌이 모세를 붙잡아 주었다는 것도 주목해서 봐야 합니다. 전쟁하는 시간이 오래 지속되자 모세 혼자 손을 들고 있는 것이 너무 힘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손을 내리면 전세가 이스라엘에게 불리해졌습니다. 힘들어서 이 모세가 손을 내리고 있다가 다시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겼습니다.
이러기를 몇 번 반복하자 아론과 훌은 모세의 손이 계속해서 올라가 있도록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돌을 가져다가 모세를 앉히고 자신들이 모세의 양팔을 하나씩 붙잡아 손을 올렸습니다. 이렇게 두 사람이 곁에서 도와주자 모세는 계속해서 손을 들고 있을 수가 있었고 결국 이스라엘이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이기게 됐습니다. 그리고 여호와 니시라는 승리의 단을 쌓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 아론과 훌의 모습은 지도자를 돕는 모습, 지도자를 도와서 함께 기도하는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교회는 언제나 이런 모습이 있어야 합니다. 일단 지도자가 손을 들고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그것만 가지고는 역부족입니다. 이 지도자를 생각하며 돕는 사람들이 같이 있어야 합니다. 지도자의 수고, 지도자의 어려움을 알고 내가 협력해야 되겠다, 내가 도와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먹는 사람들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특별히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지도자와 동일한 제목으로 합심하며 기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며 지도자의 피곤한 팔을 붙잡아 줄 수 있는 사람들이 있을 때 교회의 사역, 하나님의 일이 온전히 성취되는 것입니다. 이 또한 기억하시고 지도자와 성도들이 한마음과 한뜻이 되어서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해 나가는 그런 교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르비딤에서의 두 가지 사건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오늘 우리는 고난 중에 원망하지 않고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의 반석 대신 생수 대신 예수 그리스도 견고히 붙잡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하나님, 기도하며 주의 일을 감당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지도자와 협력하게 하시고 또한 합심하여서 간절히 기도하며 주의 모든 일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의 손 가운데 일하는 손이 펼쳐져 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도 다시금 엎드려 기도할 수 있는 시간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금 겸손하게 하시고 하나님 바라보게 하시고 주께 소망을 두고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 그리고 필요한 능력으로 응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주일입니다. 모든 성도들 예배하는 날이라는 것을 다시금 기억하게 하시고 주님 앞에 나와 영과 진리로 예배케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추석 연휴가 시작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모든 성도와 우리 성도들의 가족들 이동하는 간 안전지켜주시고 추석 연휴를 통하여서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에 더욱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가족 가족들 화평하게 하시고 우리 성도들이 모든 가족과 친지의 만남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향기를 아름답게 드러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